오늘 밤엔 어디로 갈까? 클럽은 뻔해 거리가 차라리 낫잖아. 야자수 옆에 바닷가도 난 좋아. Day and night 시동 걸렸죠. 오늘은 뭔가 될 것 같아.
밤 공기는 so amazing, amazing. 재미난 일이 생길 듯해. 계획 없으면 뭐 어때? We are still young and free.
좌회전 할 때 내 몸도 네 쪽으로, 우회전 할 때 네 몸도 내 쪽으로. 자연스럽게 우린 서로의 맘을 확인해. 내 바퀴는 쉴 틈도 없이. 넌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처럼 이리저리 봐도 예쁜 걸. 목적지가 가까워지는 취한 척 잠에 들고만 싶은 걸.
Oh, 대리 부르면 돼. Oh, 대리 부르면 돼.
I'll be yours, I'll be yours.
오늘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한자리에 모여 당신의 앞길을 축복합니다. 내일은 민사법, 모레는 형사법, 하나 둘 시험이 다가오는데 내일은 노동절, 모레는 출정식, 가투와 가투로 이어진 날들. 음, 사랑도 연애도 해보고 싶은데 삐삐칠 인간은 이동진 한 놈.
그냥 가는 게 어딨어요.
신발도 내놔.
선배 발 엄청 큰데.
어떻게 알아?
발자국. 눈밭에서.
어휴, 진짜 손 많이 가는 스타일.
은근 다정한 스타일.
살짝 설렜어 난. 살짝 설렜어 난.
보는데 이렇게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무대를 하는 사이에 오늘 또 처음 공개하는 거잖아요. 일 위가 됐다니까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어, 여러분, 미라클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이런 일이 있을지 저 생각을 못했어요. 아, 진짜 너무 축하드려요. 너무 축하드려요.
언니 왜?
어, 진짜 너무 감격스럽더라고요. 사실 너무 많은 팀들이 열심히 준비하지만 이렇게 음원이 공개되고 바로 두 시간 만에 일 위를 한다는 건 쉽지가 않은데 오마이걸이 또 얼만큼 천천히 단, 단단히 왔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너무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아니, 제가 이럴 게 아니라 빨리 누가 수상소감, 수상소감 말하듯이 빨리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어.
제가 사실 이번 활동을 이제 하기 전에 이제 생각을 한 게 이 활동하는 동안은 이 시간밖에 없잖아요. 다시 돌아오지 않는 시간인데 그 시간을 너무 아름답게 만들어준 미라클한테 너무 고맙고요. 그리고 또 멤버들이랑 준비하면서 사실 어려운 점도 많고 힘들었던 점들도 없었다면 거짓말이지만 그래도 멤버들끼리 서로 행복하게 서로를 믿고 아껴주고 하다 보니까 이런 행복한 일이 생긴 것 같아서 앞으로도 오마이걸로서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대박.
승희 씨도 한마디 남겨주세요. 그동안 승희 씨가 또 예능에서 열일하면서 오마이걸을 알리고 보컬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뭐 정말 꿋꿋하게 여러 길을 걸어왔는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오. <laughs> 맞아요.
믿어지지가 않죠, 사실?
아. <laughs> 거짓말 같아.
오, 그냥 쇼케이스를 사실 그냥 어 모르겠어요. 그냥 저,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일단 사실 그냥 살짝 설렜어입니다 하고 하는 날이잖아요, 오늘.
그렇죠, 오늘 그냥.
네.
예.
근데 이렇게 너무 많은 사랑 또 관심 이렇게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예.
그리고 저희 오마이걸 진짜 일곱 명이서 활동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꼭 지켜봐 주셨으면 감-, 좋겠습니다.
네. 사실 오늘 여러분, 미라클 여러분들이 너무 큰 감동 주셔가지고.
So baby, ooh, oh, I'm in trouble, oh, I'm in trouble. 비밀을 만들고 싶어졌어. Oh, I'm in trouble, oh, I'm in trouble. So baby, ooh, 나부터 우리 서로를 부를 때 기대가 되지. 스치듯 뱉는 말도 나를 미치게 너. Ooh, yeah. Oh, I'm in trouble, oh, I'm in trouble, yeah. Oh, I'm in trouble, oh, I'm in trouble, yeah. Oh, I'm in trouble, oh, I'm in trouble, yeah. 스치듯 뱉는 말도 나를 미치게 넌. Ooh, yeah. 오늘 밤 지나 내일이 돼서 널 그리워하는 실순 싫어. 너는 내 밤, oh my. 내 감정의 이유 천 가지도 눈물 거야. 내 머리 너로 가득 차 있어. 조금씩 가까워질 때 넌 알 것 없이 밀어내고 끌어안아.
Yeah, 보는 넌 so simple. 새겨져 이미 dimple. 날 바라본 그때 머리가 빙글빙글.
심장 소리 만들어 미친 듯이 달리고
이제 시작인걸. 짜자잔 brand new chapter.
내 계획대로 생각하는 대로 놀랐니 peekaboo peekaboo 완전 feel so good 즐겁게 모두 다 who are who are you I did it for you 설렘이 바로 나야.
Yeah, 불을 붙여 speed fire 태워버려 후회 없게 가장 밝은 불빛들로 날 찾아낼 수 있게.
너는 누가 뭐래도 거침없이 I just go.
When I hear them eight oh eight bass, this got me singing.
바라바라비 바라바라붐 쾅쾅쿵 바라바라비 바라바라붐 멋지군 원하는 대로 보여줄게 바로
지금이야
놀랐니 peekaboo peekaboo 완전 feel so good 즐겁게 모두 다 who are who are you I did it for you 설렘이 바로 나야.
I am the king in the jungle. I am the king in the jungle.
여기 발 디딜 틈 없는 사람들 속 똑같은 모습은 싫어.
Killer. I don't like it. Baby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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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따라 춤을 춰도 나보다 빛날 순 없어.
멈출 수 없어 벌써 멀리 번져가는 fire 여길 채워가는 나의 숨소리 내 목소리 다 알고 있어. 점점 높이 올라가서 right 감출 수 없는 기분 I'm the queen queen in the jungle. Call my name eh, eh. Oh, na, na, na. 느낌 있게 딱 맞는 angle 내겐 이미 끝난 게임 인정해 it's me yeah. 그래 그래 이곳에 only queen in the jungle. 어디서도 보여 난 모두가 다 알잖아. 이미 너무 다른 level we gonna break it. Oh. 안 보다시피 좀 해. Oops 존재 자체가 hit. Take it easy 나랑 같이 Alright. 어쩔 수 없어 먼저 여길 사로잡는 play. 정신 차리고 봐 내가 움직인 이 분위기 다 알고 있어. 점점 멀리 퍼지는 my way 감출 수 없는 기분 I'm the queen queen in the jungle. Call my name eh, eh. Oh, na, na, na. 느낌 있게 딱 맞는 angle 내겐 이미 끝난 게임 인정해 it's me yeah. 그래 그래 이곳에 only queen in the jungle. 오직 너 하나면 okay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baby. 한 번 더 말해줄게 모두 보여줄게 이젠 너도 알고 있지 I'm the queen queen In the jungle. I am the queen in the jungle. I am the queen in the jungle. Ready for that. Call my name eh, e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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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느낌 있게 딱 맞는 angle 내겐 이미 끝난 게임 인정해 it's me yeah. 그래 그래 이곳에 only queen in the jungle.
기분 좋은 날은 늘 그렇게 딱 맞아 들어. 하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애매한 게 없지. 널 만나러 가는 길도 온종일 설렜어 나. 보고 싶은 것도 느끼고 싶은 것도 애매한 게 없지. 음, 난 좋아 너의 모든 게 말야. 아니 아니 나 좋아. 그래 거기서 볼게 yeah. 네가 온다 걸어온다 나 기분 좋은 바람이 후 하고 불어오면 내 맘도 후하. 너가 보고 싶어 내게로 달려갈래. 포근하고 좋은 너의 그 품으로. 너와 다툰 뒤엔 늘 이렇게 편지를 적어. 사랑한단 말도 보고 싶단 말도 모두 담아놨지. 널 만나러 가는 길에 몇 번씩 곱씹어놔. 하고 싶은 말도 널 생각하는 맘도 전부 다 전할게. 음, 난 좋아 너의 모든 게 말야. 아니 아니 나 좋아. 그래 너에게 갈게 yeah. 기분 좋은 바람이 후 하고 불어오면 내 맘도 후하. 너가 보고 싶어 내게로 달려갈래. 포근하고 좋은 너의 그 품으로 널 꼭 안고 있으면 따뜻하고 참 좋은 것 같아. 눈부신 햇살 사이로 스르르 나 잠들 것 같아. 기분 좋은 바람이 음, 내 뺨을 스치고 널 보는 내 맘이 아, 네 맘을 닮아 빛나죠. 널 향한 내 맘이 내 맘이 하고 불어오면 내 맘도 후하. 내게 가까워져 두 팔을 벌려갈게. 포근하고 좋은 너의 그 품으로.